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플레이오프의 열기가 서서히 고조되고 있다. 현대건설과 정관장이 맞붙는 이번 시리즈는 단순한 강팀과 도전자의 싸움이 아니다. 두 팀 모두 치열한 정규리그를 거쳐 이 무대에 올랐고 이제 단 한 경기, 단 한 세트의 승부가 운명을 가른다. 정관장은 마지막 경기에서 승점 삼 점을 챙기지 못하며 삼 위에 머물렀지만 끝까지 끈질긴 경기력을 보이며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지었다. 현대건설은 시즌 막판 다소 흔들렸지만 결국 이 위 자리를 사수하며 자존심을 지켰다. 이제 두 팀은 서로를 넘어서야만 결승 무대에 오를 수 있다. 정관장에게 가장 큰 고민은 부키리치와 박은진의 몸 상태다. 팀 득점의 절반 이상을 책임지던 부키리치는 시즌 막판 발목 부상을 당하며 전열에서 이탈했다. 이제 그녀가 돌아올 수 있을지, 돌아온다 해도 정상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을지가 승부를 가를 결정적 변수다. 박은진 역시 센터라인의 핵심으로 그녀가 코트 위에 서느냐 마느냐에 따라 정관장의 블로킹과 속공이 완전히 달라진다. 부키리치와 박은진이 모두 정상 컨디션을 회복한다면 현대건설을 위협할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다. 그러나 둘 중 한 명이라도 출전이 어렵다면 정관장의 공격 루트는 단조로워질 수밖에 없다. 반면 현대건설은 조직력과 수비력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팀이다. 양효진을 중심으로 한 중앙 높이는 상대팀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데 효과적이며 정지윤을 비롯한 국가대표급 선수들이 포진한 공격진은 다양한 루트에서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다. 현대건설이 원하는 흐름대로 경기가 흘러가면 정관장으로서는 반격의 기회를 잡기 어려울 것이다. 그러나 정관장도 만만한 상대가 아니다. 특히 외국인 에이스들의 맞대결은 이번 시리즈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다. 정관장의 메가와티는 엄청난 점프력과 강력한 스파이크를 앞세워 최근 경기에서 팀 득점의 절반 이상을 책임지고 있다. 반면 현대건설의 모마는 B리그 다년차 경험을 살려 안정적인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팀 전술에 완벽히 녹아들어 있다. 두 선수가 경기 내내 치열한 공격 대결을 펼친다면 플레이오프는 더욱 뜨거운 혈투로 번질 것이다. 이제 플레이오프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실력의 우위가 아니다. 감독들의 전술 싸움과 교체 타이밍, 순간적인 분위기 변화가 승패를 좌우할 것이다. 정관장의 고희진 감독은 시즌 내내 과감한 용병술을 선보였다. 때로는 리시브를 포기하고 공격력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사용했고, 때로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위해 공격진을 조정했다. 플레이오프에서도 상대의 흐름에 따라 변화무쌍한 전술을 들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 현대건설의 강성형 감독 역시 탄탄한 주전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지만 필요할 때 과감한 교체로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능력이 있다. 경기 후반 벤치에서 서브 특화 선수나 수비 보강 요원을 투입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될 것이다. 이 한방 서브가 적중하면 그대로 세트를 가져갈 수 있지만 실패하면 상대에게 흐름을 내줄 위험도 크다. 한순간의 결정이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숨막히는 싸움이 펼쳐질 것이다. 이번 시리즈는 단순한 플레이오프가 아니다. 부상 선수들의 회복 여부, 공격과 수비의 균형, 감독들의 전술 싸움이 복잡하게 맞물린 거대한 전쟁이다.
팬들은 이미 이번 경기가 역대급 명승부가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과연 현대건설이 자존심을 지키며 챔피언 결정전으로 향할 것인가, 아니면 정관장이 예상을 뒤엎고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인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승부는 단순히 끝나는 경기가 아니라 마지막까지 손에 땀을 쥐게 만들 혈투가 될 것이라는 점이다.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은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